가능한 제품입니다.
계속 계속 가능한 거예요?
인쇄가 가능하고요. 또 띄었다가 붙이면 또 공기 밀고 나가고 또
우와. 아, 좋네.
이런 공기가 남아있으면 가볍게 손으로 밀어주면 공기가 위로 뻗어나가거든요.
어.
그러니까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시간이 지나도 점착력이 up되거나 이러지 않고, 인쇄도 네 가지 타입 UV, solvent, 수성, 그 다음에 라텍스로 인쇄가 가능하십니다. 그다음에 인테리어 디자인이라든가 데코레이션, 그 다음에 POP 광고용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. 한번 붙여두면 비바람에 떨어지는 염려 없고, 뭐 시간이 지나서 점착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나중에 2년 뒤에, 3년 뒤에 안 떨어지고 이런 건 없습니다. 다 쓰신 제품은 그대로 페트병 버리시는 재활용품에 버리시면 재활용이 가능한 PET 필름입니다.